네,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절세 전문가 문정태 회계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사업자 등록증에 대해서 좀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. 사업자 등록증을 모르신 분도 많으실 겁니다. 어떻게 보면 당연합니다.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사업자 등록증이 뭔지도 모르고 관심도 없으신 게 당연하죠. 하지만 사업을 내가 해보겠다, 개인 사업이든 조그만 요즘에 유튜버들도 개인 사업자로 보는데 그런 분들도 사업자 등록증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나중에 세금 폭탄을 안 맞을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회계사님, 사업자 등록증이 뭔가요? 우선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보통은 사업자 등록증을 내도 되고 안 내도 됩니다. 이게 의무사항은 아닌데 혜택이 있고 불이익이 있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증을 내는 겁니다. 내가 그냥 나는 사업자 등록증 없이 그냥 이때까지 잘 살았다 하시는 사장님들은 그렇게 계속 사셔도 됩니다. 하지만 불이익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나중에 그 부분에 대해서 사업자 등록증을 안 내고 사업을 계속 하시는 분들은 언젠가는 크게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 예를 들어서 뭔가요? 제가 아까 사례 중에 여기 있네요. 영등포구에서 조명 제조업을 하시는 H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나는 사업자 등록증 없이 잘 살았다 해서 이렇게 몇 년간 사업자 등록증 없이 지내셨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재료 같은 거 사실 때도 그냥 현금으로 주고 샀고 굳이 내가 세금계산서 발급할 필요도 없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나중에 그 몇 년치가 그 거래 사실이 쌓이면서 세무조사를 받게 됐고 사업자 등록증 안 낸 부분에 대해서 가산세까지 엄청난 세금을 두들겨 맞으셨죠. 그래서 그 H회사 사장님은 결국에는 대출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대출을 통한 대출 이자도 많이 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. 왜냐하면 회사에 자금이 안 도니까 대출을 받을 수밖에 없었죠. 그리고 직원들 급여도 많이 밀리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 회사가 도산에 이르기까지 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들 같은 경우에도 이 사업자 등록증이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만드는 절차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. 그런데도 이 중요성을 잘 모르고 계시면 이게 작은 불씨가 큰 산불이 되듯이 커다란 불이익이 돼서 돌아올 수 있다는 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내면 어떤 점이 좋냐? 이제 안 좋은 점을 얘기했으니까 불이익은 얘기했는데 좋은 점은 뭐냐? 우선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고요. 세금계산서 발급이 좋습니까?
세금계산서 발급을 통해서 세금 신고를 적법하게 할 수 있고, 뿐만 아니라 세금계산서를 내가 거꾸로 매입, 즉 받을 수도 있죠. 내가 재료를 산다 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부가세를 공제받을 수 있고, 그 재료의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세금을 신고하실 때 비용 처리도 가능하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증은 꼭 내셔야 됩니다. 불이익이 워낙 크기 때문에 혜택이 좀 적어 보일 수는 있어도 불이익이 크기 때문에 그 불이익을 피했다는 게 벌써 기회비용을 아끼신 거잖아요. 보통 그러면 회계사님 사업자 등록증 내려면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우선 뭐 절차는 간단합니다. 뭐 세무서에 직접 가셔서 사업자 신고서를, 사업자 등록 신청서를 내시고 신분증을 내시면 사업자 등록증은 일주일 뒤에 나오고요. 난 세무서 가는 것도 귀찮다. 그러면 홈택스를 통해서 사업자 등록도 신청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보통은 사업을 개시한 이후 20일 이내에 사업자 등록을 내시면은 그 20일 동안에 발생한 세금계산서랄지 뭐 보통은 직기비품 구매 같은 거 하시는데 사무실 꾸미려면 인테리어 비용도 많이 들지 않습니까? 그런 것도 사업자 등록하기 이전에 했다 하더라도 사업자 등록증을 내시면 비용으로, 경비로 인정이 되니까 이런 점 꼭 유념하시고요. 광진구에서 의료기기 제조업을 하시는 박 사장님도 처음에 그냥 뭐 첫 번째 사업을 실패하시고 두 번째 사업을 하실 때는 이 사업자 등록증의 중요성을 아시고 바로 사업자 등록을 진행을 하셨고, 이로 인해서 기존의 거래처들한테도 굉장히 좀 신뢰를 얻고 해서 굉장히 사업이 잘 됐다고 하네요. 지금은 회사도 잘 나가서 직원도 막 10명 이상 되고 굉장히 좀 그 사장님께서 신바람이 나신 것 같아요. 이런 어떻게 보면 사업을 하실 때 기초적인, 기본적인 것부터 차근차근 밟아 나가지 않으면은 나중에 큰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사업자 등록증 불이익과 뭐 좋은 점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, 사업자 등록증은 뭐 100번을 얘기해도 요거는 정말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우리 사업을 처음에 시작하시려는 분, 특히 뭐 유튜버도 마찬가지입니다. 개인 사업자를 하시려는 분도 굳이 내가 사업자 등록증 내야 되냐, 나 그런 거 필요 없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, 내가 어떤 수익이 발생하고 그와 관련된 필요경비를 인정받고 싶으신 분들은 사업자 등록증을 꼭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나중에 하더라도 그 이후에 사업자 등록증 내신 이후에 비용들은 다 인정되니까 그런 부분도 정상 참작되니까요. 우리 사장님들도 사업자 등록증 늦더라도 꼭 내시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서 사업자 등록증과 그 불이익과 혜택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. 그 밖에도 혹시 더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